자, 오늘 할 게임이 데미갓 키우기입니다. 오늘 할 게임 데미갓 키우기인데요. 방치형 알피지예요. 핸드폰 계속 붙잡고 게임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한 번씩 핸드폰 보면서 하는 게임인데, 이 게임에서도 설명하기를 무과금으로도 되게 쾌적하게 즐길 수 있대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임들 있잖아. 무과금으로 이제 약간 간을 주다가 간만 보다가 어 재밌지? 야 우리 게임 재밌지 않냐? 근데 너 현질 안 할 거야? 이래도 안 해? 이래도 안 해? 약간 이런, 이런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이 아니라 현질을 안 해도 충분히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어 뭐야 지금 오프라인 시간이라고 막 뭐 주는데? 오프라인 몬스터 퇴치 삼만 천칠백 마리, 황금 고블린 출연했어 열 번. 아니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야 나 레벨 삼십칠이야. <laughs> 그저께 그냥 껌 키자마자 껐는데? 너 계속 게임하고 있었구나 그동안. 일단 얘는 계속 알아서 사냥을 할 테니까 좀 게임 좀 잠깐 둘러봅시다. 뭐 있나. 꽤 많은 장비가 모였군. 같은 장비를 이용하면 더욱 강한 장비로 승급시킬 수 있지. 당장 해보자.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D등급은? 아 이거네요. 그러니까 보니까 다섯 개를 소모하면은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가 있었어. 한 번에 육백사십오 개 만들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 C등급이 많아지겠죠? 그럼 C등급이 또 B등급으로 백칠십팔 개를 업그레이드시킬 수 있을 거고, 그럼 B등급으로 해서 또 삼십칠 개로 A등급으로 만들 수 있어요. 아 지금 보니까 장비가 암흑검 하나 끼고 신성검 하나 끼고 이런 식이구나. 그래서 지금 칼 두 개 들고 다니는 걸로 보이는 거구나. 아 이건가? 아 이거다.
가이드 다 깨실 때까지.
아 그러니까 약간 잡몹 많이 잡을 때는 요거 신성으로 바꿔놓고, 보스라든지 좀 센 애들 잡을 때는 요거 암흑으로 바꿔놓고 하는 건가 보다. 얘는 지금 일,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일일이 잡, 잡고 있잖아요 지금 보면. 근데 이걸로 하면은 원거리 공격에다 두 마리씩 때리는 것 같은데 맞나? 맞네, 두 마리씩 때리네. 사냥이 훨씬 빠르겠다. 아니 자꾸 튜토리얼 하고 있는데 근데 돈이 계속 쌓여. <laughs> 다 못 쓰겠어. 꾹 누르면 알아서 오른다고? 어 그러네? 띠용! 요걸 몰랐네? 삼백 레벨까지 찍었는데 벌써? 아직도 돈이 남았어. 여기까지 쓰자. 이제 돈 좀 아끼자. 여기서 좀 아끼자. 애들 다 한 방이야. 최대 스테이지로 그냥 가버리자. 암흑 공격으로 바꿔놔야지. 한 방. <laughs> 나 지금 너무 세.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보세요. 지금 제가 삼 일 만에 지금 이렇게 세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게임을 미리 깔아만 놓으세요. 조금만 해봐. 혹시 모르잖아. 내년에 이 게임이 엄청난 유행을 해서 온 국민이 다 알지. 근데 이제 엄청 유행해가지고 사람들 시작할 때는 이제 막 캐릭터를 만들었을 텐데, 흥, 난 그럴 줄 알고 작년에 똘킹이 광고할 때 미리 캐릭터를 만들어놨지 하면서 딱 보여주면은 에 스케 강하잖아. <laughs> 우와 오마에 돈이 왜 이렇게 많은 것이냐 이러면서 놀랄 수 있단 말이죠. 미리 깔아두시면 좋다. 보스 다 한 방이잖아 지금. 나 삼 일 됐는데. 자, 쿠폰이 띄워지자면 이겁니다. 요게 스페셜 쿠폰이거든요. 저도 바로 등록해볼게요. 이거 지금 바로 여기서 이거 어디서 설정해서 한다고 들었는데 여기다. 저도 바로 해볼게요. 이거 이게 바로 쿠폰이거든요. 스페셜 쿠폰 우편으로 지급됩니다. 뭐가 왔나? 오! <laughs> 똘킹 인플루언서 쿠폰 이만 개, 장비 소환권 백 개. <laughs> 이거 안 하면 뭐다? 안 하면 손해다. 바로 뽑기 간다. 장비 소환부터 한번 할까? 백 개 바로. 똘킹 인플루언서 쿠폰은 나오는 장비의 등급이 좀 다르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님 말고 백 개 짠!
오, 쉣! 특급 특급 특급! <laughs> 다르다는 소문이 있다던데! 진짠가? <laughs> 나도 몰랐는데? 자, 특급 떴고요. 일단 똘킹 인플루언서 특급 나쁘지 않아. 아주 좋아. 와, 세상에. 아, 네. 아, 진짜 <laughs> 개 많이 받았는데 갑자기? 튜토리얼도 좀 해야 되는데. 자, 어, 이제 이제 이 튜토리얼의 그 패턴을 알았어. 대충 어떻게 하는지, 어떤 식으로 튜토리얼 돌리는지 알 것 같아. 어, 이게 뭐야? 각성 변신하기 나왔는데 이제? 이건가요? 혹시 가운데 이거? 어? 뭐야 이거? 갑자기 팔등신 됐어. 되게 잠깐이네 근데? 데미갓 각성 효과. 게이지가 백 퍼센트 되면은 일정 시간 데미갓으로 각성할 수 있습니다. 데미갓이 되면 암흑력, 신성력만큼 공격력, 방어력, 치명 데미지 상승합니다. 아, 근데 금방 차네요 생각보다. 이거 누르면 자동으로 변신하나 보다. 저 유지시간 옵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짧았어. 잠시만요. 저, 저 장비 던전 입장해봅시다 일단은. 어우 야, 장비 던전 근데 나 이미 너무 좋은 거 먹었는데? 아우 세상에 확 세졌겠는데? 이거 장비 한번 먹었는데 한번 거기 다시 가볼까? 아, 어, 벌써 끝났어? 아, 장비 던전은 돌면은 보상으로 장비를 준다 이거구나. 도전이라는 게 새로 생겼는데? 도, 시련의 탑에 도전, 도전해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이거 랭커인가요 이분들 혹시? 일단 도전해보자. 다음 층. 아, 이런 식으로 사백 층까지 간다는 거야? 재밌죠? 아, 진짜 약간 끊임없이 뭘 주니까 계속 받게 돼. 정신없이 받고 있어. 약간 양손에 가득 보석을 들고 있는데 자꾸 보석을 주겠대. 뭘 자꾸 주실라고요? 각성 던전도 있어. 던전 종류가 되게 많다. 아, 이게 각성 던전 그 열쇠구나. 보스 등장. 어? 각성을 그냥 해버리네 근데? 뭐야, 각성 던전이라 그런가? 그냥 보스랑 싸우니까 바로 각성을 시작해버리네요 그냥 그 자리에서. <laughs> 진짜 이게 아무 생각 없이 계속하게 된다 게임이. 근데 아직도 받을 게 너무 많아. 나 지금 받을 거 수두룩 빽빽인데? 거대 보스 도전도 있어. 던전 말고 보스도 좀 도전할 게 있나 보네. 어? 거대 보스. 오. 아, 이거를 바꿔야겠다. 어? 뭐야! 아, 거대 보스 제 세, 세구나. <laughs> 생긴 거 보고 그러는 게 아니었네. 아, 일단 얘로 해야 되나 보다. 허접당했네. 얘는 잡을만하다 그래도. 오케이. 와, 저 생긴 것만 보고 그냥 내 취향대로 고르는 게 아니구나. 아, 그러면은 아니 잠깐만, 이 게임 그러면은 현질을 안 했는데 이렇게 세면 현질을 하면 뭐가 좋아져요 도대체? 더 세지나? 여기서 세질 수가 있나? 팔십만 개 저거 한번 질러볼까? 계정 효율 패키지 구매 완료. 구매 완료 됐어 벌써. 이런 우편으로 오나요? 아, 그러네. 마일리지 천백 개, 옵션 변환석, 계정 효율 패키지. 와, 난리 났는데? 와우. 야, 지금 소환할 것도 엄청 많은데 이러면은 마지막으로 장비 소환 일만 개 한번 딱 하고 남은 거 정령 소환 다 가볼까? 가보자! 이야!
초특급이 네 개야. 근데 와, 이거 네, 만 개를 뽑았는데 네 개밖에 안 나왔어? 초특급 S 나왔다. 근데 딱 하나 나왔어. 와, 근데 그 다음은 신급이네. 이거 신급은 보니까 뽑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얘네들은? 일단 장착. 일단 장착해. 장비 컬렉션 보상 받으세요. 이거요? 무슨 보상이요? 무슨 보상이 받을 게 왜 이렇게 많아? 지금 보상 받을 게 너무너무 다양해서 내가 뭘 안 받았는지 모르겠어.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아, 자, 대충 이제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대충 알겠어요. 그죠? 켜놓기만 하고 꺼놓기만 해도, 제가 핸드폰을 꺼놓는 동안에도 계속 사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그러니까 자동 사냥을 이거 신성으로 바꿔놓고서 딱 핸드폰 꺼두고 이제 버프 딱 해놓고 이제 꺼두면은 애가 돈을 계속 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게임은 뭐다? 미리 깐 사람이 승자다. 여러분 미리 깔아만 두십시오. 하루 이틀만 지나도 차원이 다릅니다. 방금 시작한 사람이랑 아예 급이 달라요. 공식 카페 아까 전에 보니까 뭐 쿠폰 많다고 막 하시던데 카페 한번 볼까요? 이거 모바일 화면으로 봐지네. 야, 무슨 쿠폰 게시판이 뭐야 이거? 오픈 기념 쿠폰, 레벨 장수 이벤트 쿠폰, 만우절 쿠폰, 현충일 쿠폰, 카페 가입자 이만 오천 명 쿠폰, 이백 일 기념 쿠폰. 야, 이거 다 적응만 해도 지금 야, 삼십만 개 막 뿌리고. 야, 무슨 일 년치야. 근데 일 년짜리 쿠폰이야. 보통 이런 거 막 잠깐밖에 등록 못하고 이러는데 일주일 안에 막 등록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영구 사용 쿠폰도 있어요. 만료기간이 없어요, 쿠폰이. 오늘 제가 드리는 쿠폰도 만료기간 없습니다. 참고로 이것저것 쿠폰 잔뜩 등록하시고 쿠폰 입력 다 하고 장비 강화 싹 하고 여기에 더해서 스페셜 쿠폰까지 입력하시면 어마무시하게 이것저것 많이 받을 수 있겠네요. 아이폰도 있고 안드로이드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뭐 게임 정보 같은 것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약간 진짜 어 잠깐 잠깐 하기 좋네요. 재밌네요. 킹님, 데미갓 아직도 키우시나요? 아, 데미갓 키우기. 제가 안 그래도 <laughs> 주말 동안에 제가 저번 금요일에 데미갓 키우기 이제 방송을 했잖아요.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칠백팔십이거든요? 일단 이거보다 훨씬 나았어, 제 기억에. 거의 백 대 이백 대였던 것 같은데 아마 그날 당일에는 뭐 백 대였던 것 같기도 하고. 칠백 대거든요? 경험치 획득량을 max로 찍어버려가지고 경험치 완전 쫙쫙쫙 올라서 이제 다음 골드 획득량 올리고 있는데 출석 보상도 보면 맨날 받았어요. <laughs> 아, 근데 맨날 접속을 하게 되네. 한 번씩. 그냥 한 번 심심하면 들어가. 그냥 아, 뭐 할 거 없네 하면은 <laughs> 들어가면 와, 돈 개 많이 벌어놨네. 그러니까 그런 게임이야. 많이 많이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곧 또 레벨업 한다.